녹화 전 리허설이 한창인데.
자, 자, 들어. 잠깐만 들어봐. 잠깐만 좀 꺼봐, 꺼봐. 잠깐 꺼봐, 잠깐, 잠깐. 아, 형님. 잠깐 꺼보세요, 잠깐 꺼보세요.
음악 좀 꺼줘보세요.
어, 정말 몸짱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아, 형님은 건강관리 어떻게 하세요?
아, 뭐 건강관리라는 게 뭐 있습니까? 그냥 건강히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또 영구 씨하고 자주 통화하고.
아, 이거 좋은 거, 좋은 거 먹는 거, 있, 거 있으면 얘기해요.
뭐 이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.
좋은 거 뭘 먹는지.
그거는 내가 비밀로 얘기해 줄게.
근데 조영구 씨가 계시니까 되게 편하네요.
그래요?
네, 인터뷰도 되고 출연도 되고.
그러니까 정말 비욘세, 비욘세로 또 이렇게. 어, 우리 가빈 씨는 그 건강관리 어떻게 하세요?
네. 어, 일단 저 영양제 꼭 잘 챙겨 먹고, 네, 그래서 밥, 밥을 좀 최대한 건강식으로 먹으려고.
어, 챙겨 먹고, 어, 어.
축하합니다. 노래 좀 드시오.
예.
<laughs>
<laughs> 야, 이 사람아, 좋은 세상 같이 살자.
어, 좋다. 내가 티비를 잘 보거든요. 이 양반 나오는 거. 건강해 보여. 그럼, 아, 그럼.
건강해 보이죠? 이게 가요 무대 같은 프로그램이거든요. 제가 노래를 다 가슴 아프게를.
직접 노래까지.
예, 예. 친구 저 바다가 섰다면.
긴장한 기색 없이 노래를 마치고 내려오는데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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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, 두 번, 야, 노래 잘하냐? 예? 잘하죠, 노래 잘하죠?
언제부터 노래를 하셨죠?
노래는 벌써 제가, 어, 이천, 결혼, 그러니까 이천, 저기, 육 년부터 했어요.
이천육 년도.
벌써 오 집 가수입니다.
현재 트로트 가수로 활발하게 활동 중인 조영구 씨.
아, 오십 앨범까지 냈.
작년에, 작년에 가수 해가지고 받은 상입니다. 가수로. 아, 그 장보윤 씨인데 윤수일 씨가 가장 사랑하는 키우는 가수입니다. 자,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사랑인가봐와 안개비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장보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근데 장보윤 씨를 제가 인터뷰하는 이유가 원래 이렇게 안 예뻤거든요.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?
아, 저 지금 다이어트 중입니다. 아이엔지.
몸에 독소를 빼는데 뭐가 좋은지 알고 있어요?
잘 몰라요.
그 뭘 알고 다이어트를 해야지.
야, 다이어트만 나오면 저렇게 잘난 척을 하시네요.
이게 뭐가 같아요, 이게?
<laughs>
어, 그게 뭐예요?
어, 독소 주스 말씀하셨으니까 이거 독소 주스 아닐까요?
몸에 독소를 빼주는 건데 이게 오빠가 자주 먹는 건데 이게 뭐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게.
네.
이게.
이거 왠지 마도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
어. 마? 이걸 먹어보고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
네.
몸에 독소를 빼는데 정말 좋은 우리 아내가 조영구를 위해서 늘 챙겨주는 거 뭘까요?
우엉?
트로트계의 데모는 정답을 맞출 수 있을까?
팥, 팥 있잖아.
어, 어, 어?
어, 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? 어?
팥, 팥.
너, 팥 끓이, 끓이.
아, 팥물.
아, 진짜네?
맞아요. 붓기 빼는데 굉장히 좋죠.
이거 제 아내가 저 건강해야 된다고 맨날 끓여서 주는 팥물인데
오!
네.
이게 몸에 독소를 제거하는데 그렇게 좋다는 거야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젊어졌잖아, 얼굴이.
그래서 <laughs>
음, 앞으로 팥 먹어야겠어요.
옛날하고 달라. 피부가 뺀뺀해졌어.
아, 아니, 근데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, 진짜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먹어야 이렇게 많이 이렇게.
예.
아우, 세상에, 그렇구나.